느껴지는 것보다 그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보여지는 것보다 그것을 다스리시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느껴지는 것보다 느껴지는 것보다 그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보여지는 것보다 그것을 다스리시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느껴지는 것 상관없이 주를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보여지는 것 상관없이 주님 찬양할 때에 내 삶에 참 평안이 임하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느껴지는 것보다 느껴지는 것보다 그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보여지는 것보다 그것을 다스리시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느껴지는 것 상관없이 주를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보여지는 것 상관없이 주님 찬양할 때에 내 삶에 참 평안이 임하네. 느껴지는 것 상관없이 주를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보여지는 것 상관없이 주님 찬양할 때에 내 삶에 참 평안이 임하네. 느껴지는 것 상관없이 주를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보여지는 것 상관없이 주님 찬양할 때에 내 삶에 참 평안이 임하네. 느껴지는 것 상관없이 주를 예배할 때에 성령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보여지는 것 상관없이 주님 찬양할 때에 내 삶에 참 평안이 임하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이 가장 힘들 때가 언제일까요? 아마도 시험 기간일 것입니다. 그동안 배웠던 방대한 양의 학업량을 정리하고 평가하는 과정은 그 누구라도 힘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이 들더라도 시험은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내 학업의 수준이 얼마 정도인가? 이 분야에 대한 나의 지식 수준과 전문성이 어느 정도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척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정도가 어떠한지 확인하셔서 부족한 부분은 메워주시고 잘한 부분은 축복하시면서 우리를 더욱 성장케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입니다. 이 시험은 아브라함에게 받아들이기 힘든 시험이었을 것입니다. 이삭은 약속으로 얻은 소중한 자녀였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의 성취는 이삭에게 달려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는 사랑하는 독자라는 표현을 쓰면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삭을 사랑했는지를 드러냅니다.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당시 이방신들에게나 바쳤던 인신제사를 요구하셨다는 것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으로 반응합니다. 삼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그 어떠한 지체함도 보이지 않죠. 또한 오 절을 보시면 종들을 떨어뜨려 놓고 모리아산을 오릅니다. 혹 종들이 방해할까 싶어 아브라함과 이삭 단 둘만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에 필요한 나무와 불, 칼 등 모든 도구를 빠짐없이 챙겨왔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순종은 지체 없이 그 어떠한 핑곗거리도 남기지 않는 철저한 순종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에게도 동일한 시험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요구하시고 가장 귀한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라고 하신다면 과연 우리는 순종으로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결국 이 시험을 통과하는 비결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일 것입니다. 산 위로 올라가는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하나님께 예배한 후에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죽지 않으리라 믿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혹 이삭이 죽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살리시리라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는 요구를 하실 때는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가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더하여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까지 참 더디고 많은 핑계거리들을 내세웁니다. 이에 비해 어떤 핑계도 없이 신속하게 하나님의 시험에 순종으로 반응한 아브라함의 모습은 우리에게 참 많은 도전을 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시험을 믿음과 순종으로 이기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실족시키시거나 낙담시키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날로 성장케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자주 잊어버리기에 믿음의 시험 앞에서 무너짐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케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가시는 분이 아니라 더하여 주시고 채워주시는 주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동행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